무릎은 굉장히 다양한 구조물의 복합체입니다. 예를 들어서 복주머니와 같은 관절낭 안에 초자연골, 연골판, 십자인대 등이 함께 있으면서 서로를 보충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중에 제일 많이 쓰이는 곳이 초자연골, 소위 오도독뼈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초자연골이 부드러운 무릎 관절을 유지할 수 있도록 주변의 모든 구조물들이 초자연골을 돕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연골이 손상됐다, 퇴행성 관절염이다 라고 말할 때 바로 이 초자연골이 손상된 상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연골은 혈액을 통해서 영양 공급을 받는 신체 구조물과는 다르게 윤활유 역할을 하는 매우 적은 양의 관절액을 통해서 영양을 공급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이나 치료제로 빠르게 치료 효과를 보기가 어렵습니다. 연골을 받쳐주는 연골 안쪽의 뼈, 이 뼈를 연골하골이라고 하는데요. 이 연골하골의 구조를 망가뜨리는 가장 큰 원인이 바로 연골 손상입니다. 병원에서 어, 뼈가 죽었어요, 뼈가 썩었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증상은 바로 이 연골하골이 심한 타박을 받아서 부종이 일어나고 혈액 공급이 안 되어서 발생하는 경우입니다. 이렇게 연골과 연골하골의 손상을 일으키는 가장 흔한 원인은 연골을 받쳐주는 구조물인 연골판의 손상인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소위 도가니라고 이야기하는 이 연골판은 연골 사이에서 그 압력을 골고루 분산시켜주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평평한 뼈 위에 동그란 뼈가 얹어져 있는 구조인 관절이 힘을 받아서 일을 할 때, 또 걸어 다니거나 계단을 오르내리거나 앉았다 일어설 때 이 연골판은 매우 세밀하게 압력을 분산시킴으로써 연골을 보호하는데, 이 연골판이 찢어지는 경우 연골을 돕지 못하는 것뿐만 아니라 오히려 연골을 긁어서 손상을 입히는 구조물로 바뀌게 됩니다. 자기의 연골판이 손상된 것을 모르고 무조건 걷기 운동이 좋다고 하니까 열심히 걷는 것을 통해서 살을 빼서 무릎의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 무릎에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무조건 걷는 운동을 먼저 생각하지 마시고 연골판의 상태부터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아, 무릎이 아픈 경우 단지 물이 차서 아픈 것으로 생각하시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실제로는 무릎이 안 좋아서 물이 차고 아픈 것입니다. 그럼 무릎이 안 좋다는 것은 주로 어떤 경우일까요? 바로 초자연골이 손상되었을 때가 가장 많습니다. 무릎의 연골판 손상은 과도한 일이나 운동, 체중이 무리하게 실리는 과도한 자세로 인해서 발생합니다. 체구가 큰 외국인들은 주로 과도한 체중 때문에 무릎이 아프지만 평균적으로 체구가 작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릴 때부터 가졌던 좌식 습관과 또 성장 과정에서 발생하는 오다리가 무릎 통증의 가장 큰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과연 어떻게 해야 이 무릎 통증을 해결할 수 있을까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통증이 발생한 원인의 뿌리를 추적해서 가장 근본에 해당하는 원인부터 제거를 하고 치료를 해야지 완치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보통은 그렇게 치료받기가 어렵기 때문에 맨 마지막 단계에서 약을 먹고 또 가장 표면적인 증상만 제거한 후에 활동을 지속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병원에 가시면 환자분들이 원하시는 치료가 명확하기 때문에 의사들이 원인을 찾기보다는 표면적인 증상을 없애는 치료를 해드리게 됩니다. 아, 이 약을 복용하면 좋아질 겁니다 하고 약을 지시하는 경우에 대부분 이러한 약들은 소염제여서 통증의 직접적인 원인을 치료하기보다는 부어있는 무릎의 붓기만 진정시키고 진짜 원인은 숨기는 역할을 합니다. 가장 흔하게 하는 치료가 약물 치료인데 명의인 줄 알고 어떤 병원을 찾아가시면 대부분 고가의 약들을 서너 달씩 처방하고 재방문을 권하게 됩니다. 이외에도 또 침을 맞거나 부항이나 뜸을 뜨거나 무릎에 뼈주사를 맞는 등의 치료를 받으시게 되는데, 이것은 무릎의 근본 원인 치료가 아니고 증상만 없애서 잠깐 편하게 할 뿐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운동을 해야 무릎이 좋아진다는 이야기가 퍼져 있기도 하지요. 물론 운동이 좋기는 하지만 동시에 관절을 매우 어렵고 피곤하게 만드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무릎의 통증을 없애는 가장 중요한 방법은 통증의 원인을 제공한 행동을 하지 않는 것이 최선입니다. 가장 중요한 치료의 일 번은 내 무릎이 왜 아프게 되었는지를 정확하게 아는 것입니다. 질병이 생긴 원인을 찾아 그 원인을 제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뜻이죠. 아프신 분들의 무릎은 우주 공간에서는 아프지 않은 무릎이 됩니다. 이것은 우리가 중력권 안에 살기 때문에 어디를 가도 이 중력 때문에 무릎 통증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밖에서뿐만 아니라 집안에서도 무릎에 통증을 발생시킬 만한 행동들을 자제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무거운 것을 계속 드는 행동을 자제하셔야 하고요. 방바닥에 있는 물건을 들어 올리거나 쪼그려 앉아서 하는 행동들을 피하셔야 합니다. 과도한 산행이나 계단 운동들도 줄이셔야 합니다. 그리고 연골판 손상이나 그 외 무릎 구조물에 손상이 있다면 반드시 연골판과 그 구조물들의 문제를 해결하셔야 합니다. 약을 쓰고 주사를 맞는 것은 그 다음 문제입니다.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문제는 스스로의 노력이 답이 되고, 두 번째 문제는 병원에서 의료진들이 잘 해결해 드려야 하는 문제인 것이죠. 오늘은 무릎이 아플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조금 이해가 되셨나요? 앞으로 이어지는 다른 영상을 통해서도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이야기를 풀어나갈 예정이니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댓글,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